애기들 일로와. 빨리 와, 빨리. 간식 먹자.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설악산 9dogs입니다. 추석 명절이 시작이 됐네요. 설악산 9dogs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해피 추석 보내시길 바랄게요. 우선 오늘 추석 때 제가 호텔링을 굉장히 제한적으로 좀 받았는데, 소형견 전에 몇 번 왔었던 친구 둘 지금 와 있고요. 오늘 올 아이들은 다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아이들 지금 저기서 적응하는 거 좀 확인한 다음에 아이들 간식 주고 산책을 바로 나갈 건데요. 그 전에 간단하게 인사부터 먼저 드릴게요. 다시 한번 해피 추석이요. 해리, 코코, 미카, 두산, 세라, 사랑이, 그리고 남은 두 개는 노아하고 허스키 제가 가서 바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사랑이 산책 순서가 아닌데 요 삐니 사랑이가 제일 잘 딱 붙어 있어 가지고, 그래서 오늘은 순서를 좀 바꿔가서 사랑이가 먼저 산책을 좀 갔다 올 겁니다. 오늘은 어디를 가도 차가 너무 많아서 그래서 좀 나름 저희만 가는 한적한 곳으로 돌아 돌아 왔습니다. 어이 머리핀이 귀여운 사랑씨. 여기서 바다 구경 좀 하고 사랑이 간식 좀 먹이고 갈게요. 사랑이 일로 와. 사랑이 일로 와봐. 사랑이. 사랑이 앉아봐. 기다려. 사랑이 앉아. 사랑이 앉아. 아이, 이렇게 이뻐.
아유, 이뻐라. 너무 이뻐.
그리고
안녕.
첫 번째로 그 이쁘다고 해주셨네. 잠깐만요.
아니에요.
아니 잠깐만요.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아니 제가 유튜브 하는데요.
아, 예뻐라. 아, 네.
이거 아이들, 저희 애들 이쁘다고 해주시는 분들한테 이거 상품권 드리는데 첫 번째 손님 되셨어요.
어머, 그래요?
이거 많은 건 아니고 그냥 커피 하나 드세요.
아니, 근데 아이들이면 얘 말고 또 다른 애가 또 있어요?
나중에 거기 안에 그거 한번 열어보세요.
어머, 그래요?
거기 명함 있거든요.
<laughs> 좋대.
그 유튜브 거기 들어가 보시면 저희 9마리 있어요.
아유, 알았어. 감사합니다. 네. 9마리?
네네, 골든 리트리버랑.
거기는 아닐 거예요. 저 유튜브 저희 그 애기들 이렇게 엄청 많은 거 봤었었거든요.
예, 많은지 많으니까.
그건 아니겠지? 아, 이뻐라.
아무튼 이거 잠깐 얼굴 제가 최대한 안 나오긴 했는데 상관없으시죠?
네. 아니요, 괜찮아요. 네네. 저는 안 보니까 <laughs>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예, 이거 첫 번째 선물로 드린 거예요. 그래서 또 얼굴이 나와야 돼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아, 그래요? 아, 네네. 우리 아이들한테, 우리 애들한테 이거 보라 그래야 되겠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유튜브 많이 보거든요, 강아지들.
네, 네.
그래서 감사합니다. 아, 이뻐라.
예, 사랑이요.
이름이 뭐예요? 어?
사랑이요.
사랑아. 안녕. 만나서 반가워. 우리도 여기 우리 집이 아니야. 우리는 춘천이야. <laughs> 안녕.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사랑이 일로와. 사랑이 일로와. 사랑이. 사랑이가 이쁘다의 첫 번째 주인공이 됐구나. 오늘 얘가 큰 거 했구나. 얘하고 사랑이 가서 간식 먹자. 일로 가자. 사랑이, 사랑이, 사랑이 일로 와봐. 사랑이, 사랑이 이쁘니까 간식 먹어야지. 사랑이 일로 와. 사랑이, 사랑이 이쪽으로. 사랑이 일로 와. 아니, 사랑이 이쪽으로. 사랑이 일로 와야지. 사랑이 일로 와. 일로 와, 넘어와. 사랑이 일로 와. 앉아. 사랑이 기다려. 에헤이, 가만히 있어봐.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사랑이 앉아 이제. 사랑이 앉아 이제. 앉아. 사랑이 할아버지 손. 손. 이거 왜 안 먹어?
여기 앉으려는데 밑에가 진흙이라서 못 앉겠는데? 어디 걸터 앉을까, 사랑이. 사랑이 일로 와봐. 앉아봐. 사랑이 이거 머리핀 어디 갔어? 이거 봐. 이렇게 빠진다니까, 이게. 안 돼, 안 돼. 그거 먹으면 안 돼. 사랑이 머리핀 없어졌어요. 아니, 어떻게 여기서 머리핀이 없어지냐? 사랑이 간식 하나 더 먹어야지. 사랑이 앉아. 카메라에 나오게 해야지. 사랑이 이쁜 얼굴. 사랑이 이쪽으로. 사랑이. 사랑이 얼굴 보여주세요. 사랑이 일로 와봐. 사랑이 너무 이쁜데? 사랑이 가자. 가봐. 아니, 사랑이 이쪽으로, 이쪽으로. 카메라 나오게. 사랑이 여기 앉아봐봐. 사랑이 앉아. 사랑이 앉아. 기다려. <laughs> 사랑이 기다려. 사랑이 기다려.
사랑이 일로와. 사랑이, 사랑이 일로와. 사랑이. 오늘 아까 처음에 사람 많은 데로 가서 그 상품권 드리는 이벤트 하려고 그랬었는데, 원래는 속초해수욕장을 가려고 그랬었어요. 근데 갔다 보니까 뭐 주차장도 꽉 차 있고 도저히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상태라서 오늘은 날이 아니구만 그러고 아무도 없는 곳에 이렇게 왔는데 딱 한 커플 계셨었는데 그분이 예쁘다고 해주셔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됐네요. 그러면 이제 저희는 이제 집으로 다시 갈게요. 이쪽도 막 낚시하던 사람들 오고 어딜 가나 오는 사람이 많아요. 사랑이 가자. 사랑이 이거 또 빠졌네. 에이, 집들 지키느라고 고생했어. 사랑이. 이거 우리 사랑이 먼저 먹어봐. 고생했어. 이렇게 이거 하고 그다음에 해리. 아니, 먹는 거 아니야. 가만히 있어봐 이래. 해리 가만히 있어봐. 해리 여기다 할까? 아, 해리도 이쁘네. 코코. 니케도 이거 잘 붙는구나. 니케도 털이 길구나. 아니 니케 그거 주고 가야지. 니케, 니케, 니케. 그 <laughs> 지가 빼내네. 빨리 먹어 니케. 난 요거만 갖고 가면 돼. 그거 먹어. 아이, 두산이까지 잘 어울리네. 잠깐만 기다려봐. 오케이. 에이, 두산이도 이쁘네. 아, 이뻐 <laughs> 두산이. 아이, 우리 세라 공주님. 세라도 잘 어울리네. 세라 얼굴 보여줘. 세라야. 니케 그거 손으로 빼지 말고 기다려. 자, 갖고 튀어. 해리, 코코, 두산, 세라, 사랑이. 끝. <laughs> 자, 여러분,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한 이틀 동안 비가 계속 내려가지고 산책을 못 나갔었는데 오늘 날씨가 아주 좋은 화창한 날씨 속에 연휴가 시작되면서 또 여기가 관광지다 보니까 어디를 가도 차 세우기도 힘들 정도로 좀 곳곳이 다 붐비더라고요. 그러니까 한적한 곳 갔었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생각지도 않게 사랑이 예쁘다고 해주신 분, 딱 그 정확한 단어를 딱 말씀해 주신 분께 오늘 처음으로 선물도 드려보고 또 사랑이랑도 같이 산책 좀 갔다 오고 추석 연휴 시작을 했습니다. 내일은 아마 순서상 해리, 오늘 사랑이 갔다 왔으니까 이제 두산이랑 같이 산책 갔다 올 것 같고요. 코코는 제가 요 연휴 끝나고 난 다음에 털을 한번 완전히 밀어줄 거예요. 그 털 완전히 깨끗하게 한 다음에 이제 데리고 나갈게요. 지금 좀 지저분해 가지고 엉킨 데도 좀 있고, 그래서 제가 요거는 코코는 산책은 좀 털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나가는 걸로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연휴 끝나고 나면 노아하고 허스키도 또 순차적으로 같이 산책도 좀 나갈 거예요. 오늘같이 사람이 없는 곳 위주로 좀 가야 되긴 하겠지만 어쨌든 아이들도 이제 정상적으로 산책도 좀 하고 그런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 또 뵙죠. 추석 연휴 잘 보내십시오. 감사합니다. 애기들!